요즘 마음이 힘들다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사람을 만나서 풀기도 어렵고 항상 지내던 곳에서만 지내야 되는 사람들도 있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점점 더 가중된다고 하는 얘기를 참 많이 하죠. 그래서 코로나 블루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 시대에 우울증이 늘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과연 이런 상황에서 필요한 건 뭘까요? 바로 회복 탄력성, 심리적 유연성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 마음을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변화시킬 수 있어요. 오늘은 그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심리대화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오늘은 이 회복 탄력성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릴게요. 뭐 회복 탄력성이 뭐다 이런 얘기를 듣기에는 어, 우리는 이미 너무 많이 알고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 회복 탄력성에 대한 얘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좀 이 회복 탄력성은 기본적으로 심리적으로 유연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강철은 굉장히 단단하지만 한번 때리면 그건 이제 맞은 상태로 고정돼 버리잖아요. 다시 돌아오지 않죠. 그건 유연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뭐 유연함을 어떻게 유지하느냐 뭐 이런 얘기들이 필요한데, 이 유연함에 대한 얘기를 조금 들려드리기 전에 그 몇 가지 사례를 제가 조금 들려드릴게요. 작년 오월에 이제 링컨대 교수들이에요. 그래서 이름이 어려워가지고 니마 골리자나 모가담 박사 그리고 데이비드 도슨 박사가 연구한 건데, 이천이십 년 오월에 실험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에 영국의 오백 명 이상의 사람을 대상으로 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영국이 국가 봉쇄령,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폐쇄적인 상태에서 이제 감정적으로 어떤 상황인가를 측정을 한 거죠. 연구를 한 거죠. 그래서 그 결과로는 어쨌건 굉장히 사람들이 불안 증세가 늘어났다. 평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 퍼센트 정도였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한 이십칠 퍼센트로 이제 굉장히 높아진 거죠. 음, 네 배에도 넘는 거죠. 음. 그 정도면 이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우울감을 느끼고 이런 불안 증세, 불안, 이건 불안 장애가 이렇게 높은 거니까 불안한 그런 느낌은 굉장히 더 많은 사람들이 느끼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중에서 좀 불안하거나 이런 우울감 혹은 우울증까지 이런 증세가 가능성이 낮은 사람들, 그런 경우, 그런 사람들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냐, 뭐 예측하셨겠지만 심리적 유연성이 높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여기에서는 또 비슷한 실험이 또 있어요. 그 이것도 그 임상심리학자인데 그 에릭 마이어라는 교수가 연구를 한 건데, 이분은 이제 영국 이런 일반 시민들이 아니라 이라크랑 아프리카니스, 아프가니스탄 전쟁에 참여했던 군인들, 피티에스디에 시달리고 있는 군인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피티에스디 영향을 좀 덜 받은 사람들은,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떤 특성이 있느냐? 예상하셨겠지만 심리적 유연성이 뛰어난 사람들이에요. 그럼 심리적 유연성은 어떻게 평가하느냐? 그것은 마음속에 일종의 그 불일치로 평가를 합니다. 아, 그 이 불일치로 평가를 한다는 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어, 나는 전쟁에서 끔찍한 경험을 했다. 어, 나는 슬픈, 나는 오늘 슬픈 일을 겪었다. 나는 마음이 슬프다. 이런 감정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나는 전쟁에서 끔찍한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없을 것이다. 이런 것. 어.
이 두 가지 중에 두 가지가 다 yes 혹은 두 가지가 다 no인 사람은 심리적 유연성이 높은 게 아니죠. 근데 내가 전쟁에서 끔찍한 일을 겪었다. 혹은 뭐 나는 지금 너무 감정적으로 슬프다. 이 감정이 내 인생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나는 슬프지만 내 인생에 영향을 미치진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심리적 유연성이 높은 사람인 거죠. 이런 식으로 이 불일치로 테스트를 합니다. 그럼 제가 이 테스트 방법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은 이 심리적 유연성을 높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실제로 이 연구를 했던 교수들도 똑같은 말을 합니다. 심리적 유연성은 높일 수 있는 것이다. 높이는 방법은 뭐죠? 회복 탄력성을 높이고 심리적 유연성을 높이는 방법은 이 불일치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지금 내 감정이 어떻다 하더라도 이 감정이 내 인생에 미치는 영향까지도 그렇게 수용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내가 지금 어떤 슬픈 마음이 있다, 혹은 어떤 충격을 겪었다. 나는 이런 충격을 겪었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야 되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이십 대 초반 이렇게 좀 어린 나이에는 나는 애정결핍이야. 그래서 나에게 좀 더 관심을 줘라는 표현을 쓸 수도 있는데, 그런 표현을 나이가 들어서까지 쓰는 사람은 실은 심리적 유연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사람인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그런 사람들은 가능하면 좀 멀리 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심리적 유연성이 떨어지고 회복 탄력성이 낮은 사람이기 때문에 똑같은 일을 겪어도 그 사람은 굉장히 오랫동안 힘들어하고 고통받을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게 전염됩니다. 예, 회복 탄력성이 낮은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을 그래서 지치게 해요. 그래서 이게 젊은 나이에는 부-, 우리 부모님은 나를 너무 힘들게 했어, 날 가스라이팅했어, 그런 걸로 좀 괴로워할 수도 있겠지만 어느 시점에는 이겨내고 자기 인생을 살아야 되거든요. 물론 너무 끔찍한 일을 겪었을 때는 그 영향이 오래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인생은 자기가 세우는 겁니다. 물론 힘들겠죠. 다른 사람들보다 힘들겠죠. 그런데 어제보다 더 나은 내가 될 수는 있다는 것을 스스로 깨닫고, 그리고 그것은 내가 선택해서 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심리적으로 이런 회복 탄력성이나 심리적 유연성은 어떤 면에서 보면 타인의 도움으로써 얻어지는 건 절대 아닌 거죠. 내가 노력을 하고 그리고 그 과정이 굉장히 고통스럽고 힘들고 다시 원위치가 되는 것 같고 그렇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내가 내 인생에 미치는 영향과 내가 생각하는 이런 감정, 그거를 좀 분리시키는 것, 그리고 내가 어떤 감정이 떠올랐을 때 그것을 객관적으로 보면서 혹은 다른 관점에서도 보면서 그것을 좀 판단하는 것, 그런 것을 통해서 이런 회복 탄력성이 높아지고 우리의 인생이 똑같이 슬픈 일을 겪어도 인생 자체가 슬퍼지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좀 드릴 수 있는 조언은, 물론 여기 이런 심리적으로 뭔가 이런 것을 이겨내는 해결책은 너무너무 많아 많습니다만, 제가 예를 들어서 마음설계의 힘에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드렸던 어떤 이런 거에 관련된 솔루션은 논리력이었었습니다. 이성의 힘. 이성의 힘으로 나를 객관적으로 본다. 근데 내가 뭔가 우울감에 빠졌거나 뭔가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는 객관적으로 보기가 참 힘들단 말이죠.
그럴 때는 내가 지금 느끼는 감정을 써놓고 나중에 그걸 다시 들여다보면서 그 감정에 대해서 또 평가해보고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치면 무언가 내가 그 이성적이지 못했을 때의 나를 좀 더 객관적으로 바라보면서 아, 다시 그런 상황이 됐을 때는 좀 이런 이성적인 생각을 해야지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죠. 한 나의 그 인생에 있어서 한 가지 관점이 더 생겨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뭔가 좀 써보는 게 되게 도움이 돼요. 그리고 그 쓴 거를 좀 나중에 보면 좀 고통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laughs> 읽는 과정이 좀 나 부끄러울 수도 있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이제 보면서 좀 분석도 해보고, 아, 내가 이런 마음이 드는구나. 그래서 아, 이런 마음이 드는 건 이래서였겠구나. 이런 걸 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는 이제 제가 자기 최면이나 이런 데서 좀 언급을 드렸던 건데, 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기 최면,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는 자기 최면은, 하나는 좋은 상상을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어떠한 미래를 명확하게 좀 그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뭐 자기 최면은 너무나 많은 방법들이 있고, 제 채널에도 뭐 자신감 최면이나 이런 거에서도 좀 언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다시 뭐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하기에는 좀 길어지니까 그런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좀 좁혀서 말씀드리면 나의 이 오감이, 특히나 시각, 청각, 이 촉각, 이 세 가지의 감각으로 느낀다, 느껴본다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좋은 곳을 만든다, 행복한 곳을 만든다라는 건 뭐 영화 속에 나왔던 어떠한 장면을 내가 직접 경험해 보는 것처럼 그걸 눈을 감고 시각화시켜보고 소리를 또 들어보고 만져보고 그러면서 그 공간을 나의 휴식 공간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나의 미래의 모습을 딱 꿈꾸면서 이제 그 모습을 이제 상상해 보는 것도 있죠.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 예를 들어서 미래를 꿈꾼다고 해서 그런 미래가 이루어지는 건 아니죠. 근데 내 마음이 지금 이 현실의 이런 복잡하고 이런 괴로운 부분에서 좀 한 단계 벗어날 수 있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마음이 편해지면 다시 그걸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힘이 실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법도 결국은 그 첫 번째 이성의 힘을 살리는 방법을 위한 어떻게 보면 좀 보조 도구에 가깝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는 결국 가치관이에요. 내 인생에 있어서 혹은 내가 살아가는 이 시간에 있어서 나는 어떠한 가치를 추구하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면 좀 도움이 됩니다. 내가 이제 아무런 목표도 없이 아무런 가치를 추구하는 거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회복이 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회복할 이유가 없거든. 회복의 과정은 어쨌건 고통스러운데, 물론 다쳤을 때도 고통스럽지만 회복의 과정도 고통스러워요. 인간은 무언가 지금 일상에서 나의 지금 상태에서 변화시키는 것 자체를 되게 힘들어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나은 상황으로 가려면 분명히 이 변화의 무언가가 필요한데, 내가 굳이 필요가 없는 건데, 만약 내가 목표가 없는 사람이면 그냥 이렇게 살아도 되는데, 이렇게 그냥 슬프고 우울하고 이렇게 우울함을 표현함으로써 사람들에게 일종의 동정도 받고, 물론 이걸 의식적으로 생각하지 않지만 무의식적으로 동정도 받고 뭐 삶도 편한 걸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생각해버리면 그 삶은 회복 탄력성이 존재할 수가 없죠.
근데 내가 어떠한 목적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 목적을 향해서 무언가를 계속 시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회복 탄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지금 목적이 우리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목적에 맞게 우리는 더 가치 있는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이 가치, 내가 인생에서 목표가 뭐고 거기에 따른 가치가 생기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글씨를 정말로 이쁘게 잘 쓰고 혹은 그렇다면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초원에 가서 그런 글씨를 이쁘게 잘 쓰는 사람이 초원에 가서 동물을 사냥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은 자기 인생의 목표를 잘못 세운 거죠. 음. 그리고 계속해서 좌절을 하겠죠. 자기의 가치를 모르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자신을 좀 돌아보는 것도 자연스럽게 요구가 됩니다. 무언가 목표가 있고 어제보다 나은 오늘이 되는 것을 경험하면 자연스럽게 이런 회복 탄력성은 생겨요. 어제보다 오늘이 나아져야 되기 때문에 스스로 회복을 해야 되고, 물론 어느 순간 어떤 외부적인 충격이든 그런 걸로 인해서 뚝 떨어지는 그런 경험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요즘 같은 시대에 이런 우리가 감정적으로 가장 필요한 건 이런 회복 탄력성에 대한 생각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회복 탄력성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키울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간단하게 드렸어요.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